안녕하세요, 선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벤트 공지를 위해서 급하게 찍게 된 영상인데요. 아스텔리아 마케팅부에서 제가 올린 아스텔리아 영상을 보시고 좋은 것에 써달라고 하시면서 디럭스 코드 5장을 보내주셨습니다. 디럭스 코드는 스팀에서 82,000원에 구매가 가능한 가장 비싼 패키지입니다. 좋은 기회를 주신 아스텔리아 게임사 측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게임 이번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참여 조건은 이러합니다. 정선달 유튜브를 구독해주신 구독자 분이셔야 하며 댓글과 좋아요를 추가적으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추첨은 한 주에 한 명에서 두 명 정도씩 뽑을 예정이며 공지는 토요일 또는 일요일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독자이셔야 되고, 두 번째는 댓글을 조금 알차게 정성스럽게 달아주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댓글을 보고 제가 추첨을 진행을 할 거니까요. 추가적으로 댓글 아래쪽에는 이메일 주소를 같이 첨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추첨을 하고 그 댓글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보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그 이메일 주소를 참고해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예시는 이번 영상 아래에 설명과 댓글창에 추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고 참고하셔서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댓글과 좋아요 누르시는 거는 아스텔리아 영상이든 아니면 다른 게임 영상이든 전부 다 상관이 없고요. 무슨 영상이든 댓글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고, 그 댓글들을 제가 일일이 검토해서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